안녕하세요. 월급으로 1년에 5천만 원 모으기로 마음먹고 절약하고 집밥하는 마스입니다. <laughs> 오늘은 주말인데 출근했어요. 3월엔 남편이 바빴는데 4월엔 제가 매주 주말 출근입니다. 이번 달 독박육아는 남편이 당첨입니다. <laughs> 주말 근무 끝. 장을 보러 왔습니다. 요즘엔 한 번에 많이 사지 않고 필요한 만큼만 사고 있어요. 저도 일하러 하루 종일 나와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집에서 해먹는 횟수가 좀 줄어들기도 했고, 아직 냉장고에 채소도 어느 정도 있어서 저녁에 먹을 순두부와 고기를 사러 왔습니다.
한 번 더 해요?
맛있어?
한 번 더 하겠습니다.
고기가 들어가는 찌개 육수는 사골 육수를 베이스로 하면 웬만하면 실패하지 않습니다. 여기에 채소를 듬뿍 갈아 넣은 고체 육수까지 넣어주면 더 맛있어지죠. <laughs> 지방이 적당히 섞인 앞다리살과 냉장고 채소들을 넣고 끓이다가 양념장과 순두부까지 넣어주면 맛있는 순두부찌개 완성입니다. <laughs>
해가 너무 예쁘지?
월요일 아침입니다. 남편과 아침 운동하러 나왔어요. 예전엔 아침에 일찍 일어나면 책을 읽거나 글을 쓰곤 했는데요. 요즘엔 운동을 합니다. <laughs> 새벽에 해가 뜨는 거 보면서 달리는 기분이 참 좋더라고요. 매일 달리지는 못하는데 일주일에 한 세네 번 정도는 꼭 뛰려고 노력하고 있어요.
운동을 하면서 달라진 게 있나? 한번 생각해 보니까 화장실 갈 때 시원하게 다녀오는 것 빼고는 이렇게 딱 크게 달라진 건 없어요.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거나 뱃살이 막 눈에 띄게 빠지진 않더라고요. <laughs> 그래도 조금이라도 뛰고 나면 아침부터 활력이 생기는 기분이라 조깅은 할머니가 되어도 계속 하고 싶더라고요.
<laughs> 뭐 하려고? 줄넘기? <laughs> 연습 많이 했어?
아니, 잠깐만요.
어이구, 어? 아이고, 아, 잘하네. 이야.
이렇게 돌리는 게 아니야.
응.
이렇게.
아, 조심조심. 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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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 아야.
이 상태에서 살짝 돌리.
제가 복직한 지 벌써 2달째인데요. 복직한 이후에 생활비가 어떻게 변동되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. 3월은 휴직 때 밀린 건강보험료를 내고 나니까 월급이 반에 반토막이 나와서 <laughs> 차마 월급이라고 할 수 없었고요. 4월부터는 제대로 된 월급을 받을 수 있었답니다. 우선 고정생활비의 변동이 살짝 있었어요. 4월부터 첫째가 공부방을 다니기 시작했답니다. <laughs> 얘가 중학교를 가면서 시작된 사춘기로 자기는 절대 대학교를 안 갈 거라면서 <laughs> 공부는 자기 길이 아니라는 걸 하도 강력하게 표현하길래 뭐 그래라 했답니다. 그래서 학원도 안 다니고 학교만 다니느라고 사교육비가 거의 0원이었거든요.
근데 얼마 전에 갑자기 공부를 해야겠다는 중3 아이의 말에 이 엄마가 살짝 심쿵한 나머지 <laughs> 이 동네 학원을 다 뒤지면서 그중 괜찮아 보이는 공부방을 찾아서 등록해줬답니다. 그래서 4월부터 사교육비가 40만 원 추가가 되었어요. 근데 이 늘어난 교육비만큼 줄어든 품목도 있어요. 바로 이 식비와 생활비인데요. 저희 가족이 물욕이 참 없는 편이라 평소 물건을 잘 사지 않는 편이에요. 제가 복직을 하면서 저와 남편이 둘 다 회사 일로 바쁘다 보니까 서로 돈 쓸 시간이 없었는지 생활비를 거의 사용하지 않았더라고요. 이렇게 식비의 경우에도 4월에 친정에서 가져온 반찬하고 식재료로 어느 정도 방어를 할 수 있었어요. 남편이나 제가 늦게 회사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저녁을 회사에서 각자 해결하는 경우도 많았고요. 집밥을 또 못 해먹는 날에는 퇴근할 때 식당에서 1인분 정도 포장해서 간단하게 또 해결하다 보니까 생각보다 식비가 많이 안 든 것 같아요. 지금 5월인데 4월 생활비 100만 원 중에 식비와 생활비로 거의 50만 원 정도만 써서 나머지는 예비비 통장으로 넘겼답니다. 그리고 5월부터는 이 4월 생활비 탄력받아서 <laughs> 생활비 90만 원으로 생활해 보려고 합니다. 이렇게 알뜰살뜰 모아서 뭘 하는지 또 궁금하시죠? <laughs> 알뜰살뜰 모은 이 금액은 올해 갈아타기용 종잣돈으로 일부 보내줬고요. 일부는 배당주를 사서 모으고 있어요. 몇 년 전에 제가 부동산 공부를 하면서 부동산 자산만 모아가야지라고 했었는데 최근에 생각이 또 많이 바뀌었답니다. 이제 부동산과 현금 흐름을 위한 배당주를 또 모아가는 게 40대 후반인 저희 부부에게 좀 필요한 자산 배분인 것 같아서 요즘에는 주식도 좀 많이 사 모아가고 있어요. 현재 받고 있는 배당금은 연 170만 원 정도고요. 월 평균 14만 원 정도 되었답니다. 저는 월 100만 원 정도로 배당금을 좀 올리고 싶어서 배당주를 앞으로도 꾸준히 사서 모아볼 생각입니다. <laughs> 응원 부탁드릴게요.
아, 제발요.
밥 먹자.
제발요, 제발요, 제발요.
맛있다. 아이고.